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9월 4일 기술적 분석이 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밀렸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종목들이 이제 대부분 다 이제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제 밀리기만 하면 계속 V자 반등을 해주던 모습이었는데 그게 이제 학습 효과를 거치면서 그대로 밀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엔비디아가 그러니까 어제 차기사 3.0 공개 방송이었는데 그때도 이야기 드렸던 게 엔비디아가 뭐 설마 오늘 120평 오겠냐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바로 그 자리까지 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중요한 거는 지금 구간에서 반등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는 그러니까 금요일에 고용지표가 좀 일제히 발표되는 흐름이 있죠. 거기에서 이제 어떤 결과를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미 좀 많이 밀리긴 했지만 저는 어떤 식으로 발표가 되든 좋게 나와도 빅컷이 없으니까 떨어지고, 나쁘게 나와도 경기 침체니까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제 반등의 재료를 쓰일까, 이런 부분이 조금은 의문스럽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도 나름 변곡 자리에서 하방으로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다지 약간 호의적으로 보기엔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고 보고 있고, 더 중요한 거는 한국 시장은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잘 움직여줘야 버티는 거고, 그렇지 않게 되면 같이 밀려내리는 그런 패턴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급할 이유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지수가 좋지 않을 때 2차전지가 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것조차도 일정 수준 이상 밀리기 시작하게 되면 같이 밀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계속 그래서 강조드린 것이 어찌되었거나 2차전지는 지수와 디커플링 해야지 살아남는다. 저는 오늘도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같이 보시면 되겠고, 차트 보면서 좀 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나스닥 30분 흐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탈을 해도 계속 V자로 좀 올려주는 그런 패턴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탈해도 다시 올라가겠지, 다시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들을 좀 가지고 있을 수 있었겠죠. 그렇다 보니 끝까지 밀어버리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 결국은 계속 이야기 드렸던 나스닥이 다시 어떻게 122평을 딛는 이 흐름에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걸 딛느냐 마느냐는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만약에 이거 딛지 못하고서 그대로 빠지게 되면 어떻게? 적어도 이 쌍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움직이겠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나스닥의 어떤 움직임이 120평은 돌파해서 움직였지만 결국 맞고 떨어지는 자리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다시 되돌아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오늘 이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이죠. 아마 금요일이면 뭐 그 이전에 이탈할 수도 있고 금요일이면 그 방향성이 좀 더 명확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 키는 엔비디아가 쥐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이 꼬리는 무시하면 되겠고 시간 외에서 생긴 거고, 그렇지 않고 122평에 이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딛고 올라가느냐. 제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분명히 이야기 드렸죠. 반드시 수익담보 뿐만 아니라 그냥 내줘도 괜찮다. 다시 최소한 122평은 와야지 매수를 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여기를 디디면 여기에서 다시 리바운드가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면 또 한번 내려올 수 있다. 따라서 저는 매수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아무리 급해도 분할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시장 오게 되면 어떻게 보면 가장 정직한 시장입니다. 왜냐하면 맞고 떨어질 자리 그대로 122평 맞고 떨어지는데, 그럼 미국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래야지 정상이었거든요. 어찌되었거나 이 흐름을 거쳐서 오늘 이제 2607 당연히 오겠죠. 이 구간이 와서 내려오게 되면 이제 정말 급하셨던 분들이 이 아래에서 내가 노렸던 종목들 접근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보수적인 분들은 다른 거 없이 이 자리 최소한 기다린다. 가뜩이나 상대적으로 약한데 미국 시장까지 저렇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약한 흐름들이 계속 반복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역시나 같이 밀려내릴 가능성이 높고, 결국은 여기 그러니까 이런 흐름에서 2000시가 여전히 계속 디커플링을 해줄 것인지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LUNCH BOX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